여덟 시 십 분이죠. 일찍 오고 싶어서 일찍 온 게 아니에요. 공사하시는 분들이 오늘 아침에 여덟 시부터 하자고 해가지고 여덟 시 시간 맞춰서 왔는데 전화 왔어. 아홉 시 반부터 하자고. 한 시간 일찍 와버렸어요. 출근 시간보다. 정리하고 좀 쉬어야 되겠어. 한 개 더. 아, 한 시간 더 자고 나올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일찍 출근했으니까 장사 준비나. 서비스 팀들하고 뭐 촬영이 하나 있었어요. 러시아 컴퓨터. 그것 때문에 마무리가 어지러운데. 그러지 마, 대기. 조금만 더 말리고. 아침에 누구 사장 여덟 시에 출근해서 청소했다. 들어오지 마. 조금만 그 어젯밤에 열 시에 마쳤다. 그러니까 손 오거든. 둘 중에 한 사람은 내랑 상담하고 한 사람은 두 대 남은 거 조립 들어가. 그 입구만 조금 더 마르면 돼. 제가 여기 그 판을 드릴 거니까 밖에서 좀 쓰세요. 잠깐만요. 야, 조심해서 들어온다. 너. 키가 왜 이렇게 안 마르지? 조금만 조심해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어, 조심해서 들어가라 니들. 물 청소해가지고 아침에.
어.
발 안 밟게 살짝. 발자국 확 만들기만 해. 그 엘이디 들어오는 거 감안해서 보셔야 돼요. 이제 공사에서 전기는 끊어놨어요. 그쪽은. 님, 발, 발자국 딱 움직이지 마, 거기서. 딱 그대로. 그래픽카드 가지고 계신 게 어떤 거죠? 삼공팔공 티아이 가지고 있고, 여기 씨피유를 뭘로 생각하시?
아이나인 만 이천구백 케이
근데 그걸로 한다고 해도 이 예산이 안 나오거든요. 제품 구성 생각하고 있은 게 있으신가요?
다 넣다 보니까 한
그래픽카드 빼고 삼백오십 나오는 부품이 있나 우리? 제가 말하는 게임의 표준 사양은 딱 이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네, 아, 뭐 별도 에이엠디 오천육백이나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에다가 메모리 그 십육 기가에다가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에다가 그래픽카드 삼공육공 딱 들어가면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 사이가 나와요.
음.
아이 세븐이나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드 점점 올리고 그래픽카드 삼공육공 티아이급으로 올리면 한 백육십, 백칠십까지 나오고, 여기서 그래픽카드 낮추고 보드 좀 저렴한 게 가고 하면은 한 백십까지 되거든요. 어? 어, 차 뒷번호 어떻게 되시죠? 그게 그냥 저희들은 정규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공수부대나 특수부대도 아니고 딱 육군, 그냥 육군 정규군. 그래서 에이에스의 문제나 이제 그 다음에 한 대의 조립에 들어가는 시간이나 이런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한 거에다 따로 튜닝을 해서 고장이 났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에이에스는 해주지만, 에이에스는 해주지만, 아니 우리는 그렇게 해줘요. 자, 지금 오시는 분들 얼굴 나오셔도 상관없죠? 카드 추가인 거야?
어, 얼굴 나오시면 안 되는 분 있으면 미리 이야기를 해주세요. 에스에스디를 게임을 몇 개나 설치하는지 그럼 제가 그렇게 물어볼게요. 용량에 대해서 가늠이 안 오시면. 아까 대구에서 오신 분 나가지 말고 주변에서 좀 대기하세요. 한 팀 있으니까 빨리 상담될 수도 있어요. 이게 여기 이만큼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도 고민, G스킬 거를 새로 했는데 G스킬 거는 위에 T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것 때문에 G스킬 걸 넣었거든요.
아, 네네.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램을 램이 한 이만 원 정도 비쌀 건데 우리가 추가금 반만 해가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드릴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렸다가 여기 이 직원한테 이야기하세요.
네. 이것만 뽑아놓.
아, 그래.
네네.
그, 생, 그 방법이 좋네. 지금 확장을 하면은 모니터를 좀 더 넣긴 할 건데 지금 예산하고 생각하면 요런 정도 그것만 보시면 돼요. 요즘은 게임 이십칠 인치가 위주니까 이십칠에다 프레임이 백사십 넘어가는 거 이렇게 한번 보시고, 요 뒤쪽에도 아수스 것도 있으니까 보고, 요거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모니터는 또 모니터대로 볼게요. 음. 아이, 슬프다. 이 나이가 많으면 프레임이 구분이 안 돼.
아닙니다. 사장님도 하실 수 있어요.
바깥에서 한 세 병 먹고 이렇게 보면.
아니에요. 진짜 진짜 프레임 구분이.
오늘 저 코스프레 팀 있나 보네.
저거 이 차에서 뭐 하는 것 같던데.
애니플러스에서 뭐 코스프레 행사하나?
근데 다 여자분들.
너 아침에 출근해서 이렇게 깨끗해 있는 거 봤냐? 어저께 서버스 팀 찍고 나서 너 사장 아침 여덟 시에 출근해야 다 정리하고 다 혼자 다 닦고 혼자 쓸고 닦고 다 했다. 왜, 왜 그랬는 줄 아나? 토요일 영상을 사람들이 보니까 솔선수범하는 멋진 사장. <laughs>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지각 출근하고 토요일만 일찍 출근해가지고 청소하고. 뭐지? 왠지 어느 부장님 출근하시는 거. 어, 어, 아, 나도 깜짝 놀랐다.
왠지 존댓말 나올 뻔.
어제 여기 깨끗해진 거 보이지? 깨끗, 야, 깨끗. 하나 지금 무서워 한 번씩 이야기하는 거. 야, 내가
<laughs> 재호야, 사장님이 더 무섭대.
야, 깨끗해진 거 보이지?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해진 줄 아나? 너 사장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출근했다.
어, 왜 이렇게 일찍 나오셨어요?
솔선수범. 잠깐만, 지금 인트, 공사하시는 팀 와가지고 지금. 어, 프린트된 거 애니메이션 회사 두 대. 여기 우리 직원한테 한 대씩 확인 받을, 어디 가셨나? 대구에서 되게 멀리서 오셨네요.
네.
기차표 끊어놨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근데 다른 데 놀러 갔다 갔다 할 그런 거죠?
네네.
음, 이건 컴퓨터 때문에 온 건 아니죠? 다른 데 검사가 지금 언제 내려가실 거죠?
네네네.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아침?
아, 오늘, 아, 급한 건지 아니고 어디 놀러 갔다 와서 찾아갈 건지.
어, 한 두 시나 세 시쯤 오려고 하는데.
그렇지. 기껏 왔는데 여기서 계속 기다릴 수는 그렇잖아, 그죠? 그럼 일단 그냥 두 시로 잡을게요, 이거는.
아, 네네네.
예, 그냥 놀다 왔다가 그렇게 가는 걸로.
아, 네네.
이거 토요일은 다섯 시까지예요.
네네.
네 시까지는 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음. 열 시 반 상담이 내가 바로 붙여놨거든. 아, 아까 그 튜닝으로 하려고 했다가 그 결제 못 받아가지고 그냥 튜닝 요소 없이 들어가기로 한 거. 터프 제트 육구공 플러스. 인터넷이 끊겼는데?
좋은 갤럭시 쓰시는 분 테더링 좀 해주세요. 아이폰 테, 아, 아이폰 테더링 안 되고, 아, tethering만 열어줘.
버리셔도 에이에스는 지장 없어요.
자리 무슨 랜카드 하나 돌아다니는 거 있더라. 그거 꽂아가지고 이쪽 자리 좀 연결 좀 해라. 야, 오케이 구글도 안 되지 지금.
안 되죠.
셋이 죽어서 옆집에 가서 하고 와야 돼요.
예.
제가 하고 올게. 몇 개월로 할까요?
아, 일시불로 하세요, 그냥.
주차하셨나요?
아니요, 차는 안 갖고 왔어요.
아, 알겠습니다. 없으면 또 없는 대로 다 해내잖아. 여기 필요한 거 있다고 하시 좀 봐드려라. 야, 누가 핸드폰으로 음악이라도 좀 틀어라. 야, 인터넷 죽어가 다 죽어버리니까 너무 적막하다.
티비도 안 나요?
텔레비도 안 돼 이거. 아, 그러면 찾으러 오셨다고요?
예, 예.
한 십 분만 있다가 여기 직원한테 이야기하세요. 고장나서 옆에 가서 내가 하시니까 조금만 이 분만 기다려. 어, 그래 그래. 자, 음악 좀 틀어라. 재호가 에이엠디 어디 뭐 연봉 오억 준다고 거기 갈 것 같아? 어떻게든. 재호는 돈에 가지 않는다. 너는 갈 거야? 연봉 오억이면 갈 거야? 사장님 버리고?
네.
재호는 안 간다.
십오억에 연봉 십오억에 들어갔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들 다 버리고 가겠습니다. 이건 내가 보니까 로또 일 등 당첨되면은 나누자고 갈 사람 하나도 없을 것 같아.
당연하죠.
나는 당첨되면 다 똑같이 나눌 거다.
당첨이 안 되니까 그런 소리를.
안 사니까 그렇지. 인터넷 선이 아까 끊겼을 때는 세상 끝난 것처럼 아찔했는데 또 어떻게든 해내는.
아니요, 지금도 세상 끝난 것 같으니까 빨리.
이거 왠지 하드를 빼야 될 것 같아요. 하드 들어가니까 많이 느려지네요.
빼버려. 갖고 온 하드 몇 년 되신 거죠?
팔 년 됐어요.
하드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 하드 안 쓰신 지 오래됐죠?
계속 지금 쓰, 지금까지 쓰고, 쓰다가 어제 안 돼서 이거 사러 왔거든.
네. 그렇죠. 그러면 그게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 뽑고 한번 켜봐 드려봐.
네.
컴퓨터가 안 열리고 안에 자료가 안 보여서 컴퓨터 사러 오셨다는 거네요.
네.
그러면 그때 이미 나간 고장이 난 거죠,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가 고장이 났는데 컴퓨터를 새로 산다고 해서 꽂았다고 그 하드가 살아나지는 않아요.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아, 삼십 대 중반이거든요. 제가 맞춘 게 아니라 저희 누나하고.
오 분만 있다 할게요. 지금 대기팀은 막 없는데.
지금 이제 뺐거든요. 바로 되네요.
하드 고장 난 거예요. 안에 정 데이터를 빼야 되면은 그 용산이나 데이터 복구 업체 있어요. 그 뭐, 뭐죠? 명정보라고 있거든요.
전 몰라요.
그런 데 가가지고 복구를 따로 비용을 들여서 맡기셔야 돼요.
이거 하고.
종이는 내가 절로 버릴 거니까. 쓰레기 봉 누구지?
어, 지금 조립 중이라서요.
그래, 알았어. 야, 월요일날 누구누구 출근할 거야? 니는 쉴 거지?
저, 네, 열두 시.
어, 삼월 달에 사갔는데 팬이 하나가 안 돌아간다고요? 어, 네. 손으로 한번 튕겨, 튕겨보고도 안 돌아가면 갖고 오시면 팬을 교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지금 이제 불도 꺼져 있잖아요. 보시죠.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전기도 좀 내려놓은 상태고, 마무리되면은 케이스를 지금보다 종류를 더 늘릴 건데, 지금으로서는 저게 종류예요. 지금으로서는 저 안에서. 따로 사오시는 건 상관없어요. 원하시면 따로 거 사오시는 건 괜찮은데, 저희가 케이스를 대신 이제 구매해드리고 그러지는 못해요.
네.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시고 사오셔도 돼요.
수령만 한 여섯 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월 육일 것도 지금 해야 돼. 유월 사일 거는 다 지금 끝났지? 유월 육일 거를 이제 벽에 붙은 거 하나씩 들어가자. 이게 유월 육일이야, 팔일이야. 이것도 유월 육일. 유월 사일 여기 하나 더 있네. 요거 아서스 터프 삼공칠공 티아이. 삼공칠공 티아이 재고 없나?
네.
받았을 건데.
저 육십 아닌가요, 그때?
이 평탄화 그 바닥에 지금 타일을 깔아야 되거든요. 근데 전에 철거하시는 분이 기계가 뜯어가지고 울퉁불퉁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갈아내면은 먼지도 장난이고 이 더 낮아진단 말이에요. 이미 한번 닦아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콜타를 가지고, 콜타르라고 하나? 이걸 가지고 위에를 메꿔서 이제 평평하게 만들어서 위에 타일을 깔 거예요. 지금 뭐 저 공사하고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공사하시는 분들도 뭐 제가 공사는 몰라도 짬짬이 가서 계속 봐야 돼요.
네. 네.
또 지역 역시 멀리서 오셨을까요?
아, 저 부천에서 왔고요.
아, 야, 오늘 부, 이게 희한하다, 그지?
왜요?
오늘 부천 벌써 세 명째다.
아, 진짜요?
부천 세 명하고 인천, 인천, 인천 두 명. 그러니까 있잖아, 이게 인천에서 오는 사람이 많은 날은 막 인천에서 오고, 어떤 날은 남양주에서 온 손님들이 막 몇 명 오고 그래. 같은 지역에서 같은 날 막 같이 온다? 오늘 부천에서 오는 날인가 보네.
왜 그럴까요? 일단 집에서 제 쓰는 피씨가 있는데, 근데 요게 이제 사양이 이제 요거 산지가 지금 네.
음, 음, 음. 이 큐 육천육백이, 큐 육천육백이 옛날 옛날에 내가 대전에서 이거 어, 쿼드코어 처음 나왔을 때 내가 주연테크 대리점 할 때 이때 그때 히트 쳤거든.
아, 그 쿼드코어.
어, 그때 근데 이게 되게 좋았었어. 큐 육천육백이 엄청 히트 쳤는데 기억도 난다.
잘 썼죠.
그때 이 시절에 하드디스크 시절이었는데 부팅하고 윈도우 화면까지 들어갔는데 정말 빠른 거야, 그 시절에. 야, 보라고, 와, 이봐라, 부팅 속도가 이리 빠르다 하면서.
빨랐어요.
게임은 안 하시네, 아빠가.
예.
게임 일절 안 하시고.
와이프가 싫어해서.
어, 저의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결혼해놓고 총각인지 헷갈려가지고 맨날 밤에 스타크래프트하고 막 그랬었는데 대 나오고 나서 보니까 그게 안 좋았더라고.
네. 네.
한참 그때 부부끼리 재밌게 놀아야 되는 시기인데 그때 게임을 해버렸었지. 그래서 자, 그 사장이 사탕을 던졌다. 너 받아 먹을 거야? 네가 먼저 했으니까 너 십사만 원, 니는 늦게 했지만 그래도 니도 십사만 원. 자, 이야기한다. 휴일은 아홉 시 다섯 시에서 십삼만 원인데 유월 육일만 십사만 원. 재원이는 어떻게 월요일 나올래? 어떻게 할래?
월요일날 그 월요일날 말씀드릴 아 일요일날 말씀드릴게요.
어.
앞으로 돈 좀 그래야겠다.
사장님, 다시 한번 말하지만 노예한테
잘해주면 노예 버릇이 나빠집니다.
나는 너가 돈에 의해서 움직였다고 생각하지 않겠다. 밥 먹으면서 회의를 했지.
아, 그럼요.
그렇지.
나오기 전에 다들 얼마를 해야지 더 올라갈까? 이러고. 전에 작당을 했죠.
어, 네가 자꾸 움직이니까 인터넷은 인터넷 신호가 왔다 갔다 하잖아. 네가 자꾸 움직이니까 가만히 있어. 네 핸드
아, 그럼 에어컨
케이스 색깔 뭐, 뭐 할게 이렇게? 케이스 색깔
인싸 화이트랑 지상과 화이트랑 어, 뭐였지?
아, 색, 색깔 사장님 볼 수 있어요?
블랙, 화이트, 민트, 핑크 있습니다.
음.
R인가요? 케이스 색깔부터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G, G였어요.
아, G요?
사장님, 근데 케이스가 작으면 그 속도가 느려지고 이런 건 없죠?
네네네.
맞아, 이십사 바이트,
아, 컴퓨터 케이스가 작으면은 컴퓨터 속도가 느려지고 막 뜨거워지고 터지고 그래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고.
상관없어요? 그냥, 어.
막 던지시네.
근데 근데 우리가 그래픽 지금 여기는 사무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이제 케이스를 고를 때 씨피유 쿨러의 사이즈, 씨피유 쿨러의 높이, 그래픽카드의 높이, 메인보드의 사이즈 이런 거에서 고려만 되면 되고요.
음. 음.
나머지 거는 상관없습니다.
음.
요새는 기본적으로 다 사 팬, 삼 팬 이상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뭐 먹고 왔냐?
현우야 갔다 왔습니다.
선호야? 어쨌든 하드 빼오시면 우리가 장착해드려요.
아, 그래요?
네. 나중에 날 때 선 하나 더 빼달라 하면 빼드릴 거고, 나사 챙겨달라 하면 그냥 나사를 챙겨달라고 그러세요. 기본적으로 나사를 주면은 그거는 쓰레기로 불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나사를 안 주거든요. 그래서 하드 채울 거니까 하드 채우는 나사를 따로 주세요 하면 우리가 한 움큼 드릴 거예요. 그럼 찾을 때 이야기하셔야 돼요. 그러면 요거는 지금 앞에 밀린 작업이 한 네 대 정도 있거든요.
네.
네 시로 한번 잡아볼게요. 우리 지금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카드, 우리 카드 체크 옆에 미용실에 갖다 놨어요. 네, 카드 체크 좀 하고 올게요.
네.
엘지 백화점도 있었고, 또, 또 까르푸도 있었고, 부천이 아파트 이름들이 참 예뻐. 미리네 마을, 풀에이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로아. 이거는 한 시 오십 분으로 잡아드릴게요. 나 뭐 좀 먹고 올게. 나는 평소에 삼성전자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충성심으로 그렇게 과로하고 열심히 일을 하는 줄 알았거든.
아, 삼성보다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복지가 좋다고 하네요.
오늘 너희들의 그거를 보고 나는 역시 역시 돈이었구나.
아, 저 참고로 화요일날 수술 그 치료 받으러 갑니다.
치질 수술?
아니요, 발바닥이요.
아, 발바닥? 뭐 치질 수술은 언제?
치질 걸린 적 없어요. 치질 환자가 없습니다.
음, 그 사이 길은 이불로.
저거는 지금 하는 거 아니고 나중에 본드로 수술을
아, 아. 월요일날 위에 조명 달라고 하려고 그러는데 사다리 같은 거 월요일날 받치고 올라가도 괜찮을까요? 너 이거 갤럭시 이거 다른 데도 연결돼 있냐?
아,
이걸 연결해 놓으니까 이 핸드폰을 결제 갖고 다니질 못해서. 오케이, thank you.
인터넷.
설, 반짝 설총.
아닙니다.
뭐?
반짝반짝 빛나는 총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뭔다, 뭐.
샤인머스켓.
샤인머스 뭐?
샤인 머스켓.
샤인 머스.
바로 본가네.
니 나한테 이상한 거 가르치고 그러노?
네?
이상, 저, 저 드립, 니 때문에 드립력 떨어지잖아.
사장님, 이가 상하면 치과에 가야 돼.
응. 분만 사가신 것 같은데? 어. 아마 아까 정근이가 상담한 걸 거야. 두 시 반 상담 오셨나요? 두 시 반? 네, 컴퓨터입니다. 네, 네, 지금 상담 가능한데 지금 할까요? 사십 분에 할까요? 네, 지금 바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직원들아, 포케이 모니터 세 개 다 하신다는데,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네. 주식을 한다고 그러시는데, 포케이 모니터 세 개는 괜찮겠지, 주식이니까? 세 시 반으로 잡아드릴게요.
네네네.
예. 공랭으로 하실 거예요? 수, 수냉으로 하실 건가요? 수냉으로요? 알겠습니다. 디디알 파이브로 해도 괜찮 되는데, 어, 계산이야? 어, 잠깐만. 여기 세 시 상담 중에서 되게 멀리서 온 팀이 한 팀이 있거든?
저 바로 전화.
월요일 아침 아홉 시 거야?
열 시 거예요. 그래서 두 대짜리.
두 대야? 아, 미안하지만 우리가 지금 상황 보면 아시겠죠? 네, 죄송해요. 예. 지금 우리 손님들도 지금 상담 못하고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죄송하지만 타사 컴퓨터를 손을 볼 수는 없어요.
아, 여기서, 여기서 산 컴퓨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 보시면 알겠지만 네, 못해요.
예약도 못하는 거.
지금 우리 손님들도 지금 못 받아갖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그 타사 컴퓨터를 지금 우리가 손을 봐드릴 시간은 없네요. 네. 씨피유 쿨러 수냉으로 갈 건데, 음, 제가 생각한 수냉 쿨러는 요거예요. 지금 최고 등급으로 원하시는 것 같거든요. 수냉 쿨러 중에서는 얘가 최고 등급이라고 보면 돼요. 이제 그 에이엠디에서 새로 나온 씨피유가 디디알 파이브 플랫폼으로 나온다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때가 되면은 디디알 파이브가 완전히 정착이 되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근데 또 디디알 파이브는 clock이 종류가 너무 많거든요.
아, 그 다음 세제.
사천팔백, 오천이백, 오천육백도 있고 오천팔백도 있는 것 같은데 육천이백인가 뭐 육천이백도 육천육백도. 그러니까 clock이 종류가 너무 많아요. clock 종류가 그렇게 많은 이유가 뭐지? 그러니까 수율이라고 보는 거죠. 수율 분류하는 게 아닌가. 생산의 성능의 평준화가 아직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욕먹나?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삼천육백은 여기 있는 거 팀그룹 거하고 지스킬 거하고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삼, 어차피 삼천육백 clock으로 갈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두 개 중에 갈까 해요. 지금. 군산 아니고 논산이죠.
네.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 생각하신 것 같아요. 맞죠?
네.
음. 하이닉스 있습니다. 하이닉스 피 삼십일도 있고 지 삼십일도 있고. 여기 보면은 하이닉스 어?
결제해주세요.
어.
얼마예요?
야, 너가 좀 한번 갔다 온나? 저기 박성철 헤어 가면은 테이블 위에 카드 체크기 바로 있거든. 야, 너 사장 부장 한 열두 번 갔다 왔다, 야. 한 명, 한 번씩만 좀 건드려가.
그럼 제가 다녀올게요.
어, 그래.
팔만 원이요? 팔만 원이었죠?
아, 까먹었다. 야, 피 삼십일 있고, 피 사십일도 있고. 가격 차이가 좀 나갔고, 그죠? 그래픽카드 불량이 났어요?
세 번을 교환 받았어요.
삼공구공, 삼공구공 썼다면서요? 삼공구공을 세 번을 교환받았다고요? 그걸 좀
세, 아, 세 번 에이에스 갔다 오고 나서 부품 받고.
새로 샀으면 바로 앞에 교환을
키보드는 에이에스는 저희도 일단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안
해주던데
해드리고요.
돼, 안 해주더라고요.
이 주가 지나고 하면은 이게 키보드
세 번 에이에스 갔다 왔다는 데가 어디 거예요, 회사가? 그래픽카드 잠깐만 고민하고 있어 보세요. 어, 컴퓨터는 받았고.
예, 모니터 주연 거 이것도 사고
어. 여기 세 시 상담이죠? 예, 기다리세요. 요거 좀 들어봐봐요. 지금 우리가 가게 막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차 그대로 옮겨놔요. 이십삼만 구천 원이네. <laughs> 머리 아팠겠네. 잠깐만 계산부터 해줄게요. 그게 고장, 인터넷이 고장 나가지고 공사하다 끊어 먹어가지고 옆에 박성철, 박성철 헤어 가서 하고 와요. <laughs> 아니, 인터넷은 빌렸으니까 합정동에 있는 박성철 헤어에서 인터넷을 빌려 쓰고 십만 원 해서 백삼십오만 원이에요. 백삼십.
계좌이체에서 세금 계산서 좀 끌 수 있어요.
어, 그럼 상관없어요. 백삼십오만 원. 여기 계좌번호 있으니까 세금계산서 발행해 줄 거니까 끝나면 이야기해 주세요.
대신에 이거는 정말 마지막 타입으로 사장님 이거 오늘
어, 오늘 해줄 수, 오늘 한 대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학생 거 하고. 학생 맞나?
충분했나?
아직 서른 안 됐죠? 아, 그러면 학생이지 뭐. 삼공구공, 삼공구공 티아이. 얼굴 나오면 안 되시는 분 있으면 이야기하세요. 이건 얼굴 나오면 안 될까요?
상관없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니, 생방송은 아니고. 얼굴 나와도 상관없죠? 네네. 약간 좀 고민스러운데요.
네네.
일반적으로 게임이나 뭐 주식하는 데면은 팔 기가 두 개면 충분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포케이로 주식은 많이 안 먹으니까 그지? 포케이 세 개 써도 그냥 십육 기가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예, 예, 예.
주식은 인터넷 속도랑 본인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예. 그래, 그 본인의 판단 말 잘했다. 그거 니 언제 팔 건데 그거 도대체?
뭐가 있- 뭐가요?
네가 그걸 팔아야 그 주가가 오른다고.
뭘 샀어요 제가?
아, 기억 안 나?
주식은 개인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어.
사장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클론한테 뭘 무슨 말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앞에 번호 했던 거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잠깐만.
당연하죠.
이거 오늘 끼냐?
오늘 거예요.
네 시 반. 이거는?
그거는 월요일이요.
어.
제가 하는 거예요.
야, 네 시 퇴근 누구 누구지?
얘랑 얘요. 저 퇴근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빨리 하고. 니는 먹을 시간 있나?
점심 안 먹었습니다.
야, 옛날 피라미드 지을 때 그 노예들이 중간중간에 먹어가면서 해가지고 피라미드가 지금 부실공사가 나 육천 년밖에 안 됐는데 지금 막 위에 벗겨지고 막 그래요.
육천이라고 테스트하는 잘 바뀐 거 아닌데.
<laughs> 엘리베이터도 고장 나갖고. 야, 원래 그 피라미드 옆에 그게 에스컬레이터였어. 거의 고장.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에스컬레이터는 차 이름.
내가, 내가 너한테 먹이를 주면 안 되는데, 그제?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만 갈게요.
예, 예.
가능한 게 아소스 브랜드하고 엠에스아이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아소스 듀얼하고 케이오하고 엠에스아이 벤투스 게이밍 있는데 얘들은 유월 팔일 날 지금 재고 들어올 예정이고 이거는 지금 있고요.
네. 네.
혹시 지역이 멀리서 오셨을까요?
지금 있는 걸로 주십시오. 아니요, 여기 일산에서 왔어요.
일산이요?
예, 예.
그러니까 오늘 그 대략 몇 개가 더 가능하냐고. 가능한 거 있나? 지금 근데 네 시, 세 시 반이네?
한 대 돼요.
그러니까 뻥까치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해. 오늘 가능한 한 개, 한, 어, 한 개 가능해?
진짜로 한 대 돼요.
음. 얼굴 나오면 안 되시는 분 있으면 미리 이야기해 주세요.
저요. 어, 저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저요. 저요.
저 공고 좀 올려줬다. 직원 세 명이었지? 직원 세 명 좀 새로 뽑아야 되겠네. 보자. 근데 오버클럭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게? 주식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리니지 하는 사람들, 특히 리니지 원 하는 사람들. 취미로서가 아니고 직업으로, 직업으로 사는 거잖아요.
네, 직업이에요. 예.
이런 분들은 오버클럭을 딱히 권하지는 않아요. 일 퍼센트의 파란하면 가능성도 없애는 게 맞거든요. 실컷 작업했는데 오버클럭 때문에 봐, 이거 가슴 뛰잖아. 오빠는 게임용이었고 동생은 이 업무용, 작업용이잖아. 무슨 이게 포토샵이 auto save 안 걸잖아. 포토샵 일러스트 하는 사람들은 auto save 안 건다.
네.
왜 안 거는 줄 아나?
안 걸어요.
느려지네.
아니, 늘어지는 것도 늘어지는 것도 이제 중요한 클릭해야 되는데 auto save는 하고 있거든. 그럼 그때 팍 감 떨어지는 거야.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해주지. 여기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듀얼 삼공육공. 여기는 일산 월요일. 너 어떻게 봐라. 개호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둘이서 똑같이 핸드폰 보고 앉아갖고.
저 이제야 주고 있.
너 이집트 피라미드가 왜 육천 년밖에 안 됐는데 이 지경이 됐는 줄 아나? 아이고, 충성스러운 우리 직원들.
자, 받아. 사장님 이거 하나 남았어요.
어?
그 뭐 부부 거? 그게 두 개 들어와가지고 이제 하나 남았네요.
어.
오늘 저만 해도 저리 한 인당 대당 거의 일곱 대 가까이 한 것 같은데요?
몰라, 나 안 세봤어. <laughs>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 계신 거죠?
computer 찾으러 오신 것 같다. 월요일은 그래서 거의 다 뺐지?
월요일 거 다 못 뺐는데요?
월요일 아까 다 뺀 것 같은데? 잠깐, 이거, 이것도 월요일 거고. 월요일 거 다 한 줄 알았는데?
거기 카메라 밑에 한 대 있고.
아, 그럼 찾으러 오셨죠? 조금만 있다가 한 오 분만 기다렸다가 여기 직원들한테 이야기하세요.
아, 화요일 날 내 치질 수술하러 간다 그랬지?
아니, 아니.
<laughs> 아, 그래. 조금 있다가 지금 여기는 네 시 이십 분에 오도록 하세요. 앞에 찾는 사람들 밀려 있으니까 작업 끝났는지만 확인해 줄게요. 계약서 한번 어, 작업은 돼 있고 여기 네 시 이십 분에 오도록 하세요. 자, 여기는 저 뒤쪽에서 좀 기다려 주시겠어요? 저, 죄송하지만 저 뒤쪽에서 좀 기다려. 예, 앞에 있으면 작업하는 사람이 오히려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어지. 여기도 컴퓨터 찾으러 오신 거죠?
네 시 거.
어, 예, 찾아 계약서 좀 저쪽에 확인해 주세요.
사장님 이제 인터넷 끕니다.
어떻게 연결돼 있지?
이거요, 이거.
뭐 월요일 오기로 했나요? 바쁜 걸 떠나서 정말 역사에 남을 또 한 획을 껐네. 인터넷이 없는데 손님들은 인터넷이 끊어진 걸 모르고 컴퓨터 가게가 하루 종일 장사를 잘했다. 야. 빨리 걸어 걸어 걸어.
아웃으로 이렇게 뭔가 제가
부의 상징 메아리 한번 해봐라.
아, 아, 사장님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
아. <laughs>
카톡.
우리도 그럴까? 그 미용실이나 이런 데처럼 무전기 한번 써볼까? 사람, 그러겠지. 사람들이 별, 이것들 이제 하다 하다 별지랄을 다 하는구나 이러면서 그 불도 끄고. 어, 그래. 쿠키 이거 가져가. 잠깐만. 안에 쿠키 하나 더 있던데? 한 개 더 있는 것도 갖고 와라. 오늘 사실은 저희들이 공사하다가 미안. 그 인터넷이 끊겼었거든요. 이 와중에 어, 여기서 말하니까 소리가 울려. <laughs> 부, 진짜 부잣집들은 이제 소리가 울리나? 빨리 가구를 넣어야지. 궁하면 다 어디 열쇠 궁하면 다 된다고. 자, 빨리 들어가자고 그러니까 이제부터 다음 영상에는 아마 거의 다 해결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기사 놓친다고 바로 갈게.
예. 네.
월요일에 뵙겠습니다.